일 게임 일 쿼터입니다.
이게 전체 몇인데?
민규요? 민규는 한 두세 달 될걸요?
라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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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.
근데 저도 수술을 했었어야 됐는데 수술을 안 해가지고 이거 그냥 자연 치유하려고.
근데 그래도 뭘 이렇게 뭘 해줘야 돼. 깁스나. 그래야 올바르게 붙이 뼈가.
그래서 그 깁스 베트남에서 한 달 동안 그거 하고 있었거든요.
하고 있었어?
네.
최근에 병원 갔어?
네. 뼈가 밑에는 잘 붙었고 이제 위에가 이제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인대를 쓰다 보니까 인대에 있는 뼈가 부러져가지고.
어.
뭐 여기도 살짝 프런트식이네.
그런 건 아니야.
그런 거 같은데? 칠 번이 좀 내리, 내려가는 거? 우리, 우리 거랑 비슷한.
여기 승기 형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. 승기 형이 있어서 아니 승기 형 드리블 쳐서 돌파해갖고 뱅크 쏘잖아. 뽀록 뽀록.
슛 체크하자.
아, 그 이 선수인데 그 저 이번에 들어왔어. 우리보다 한 살 많. 어, 내가 말했던 승현이보다 더 운동신경 좋고 더 뭐 좋다고 하고.
아, 그 요한이
어우.
어이구 어이구.
그러네, 운동신경 딱
같은 같은 팀 같은 팀.
경찰이야. 형사 형사.
오 번이 선수.
어, 오바 얘가 그 포인트 가드 선출.
오 번?
네, 네, 네.
오 번? 중학, 고등학교 선수?
아니요, 엘리트 대학 네, 네.
대학? 어, 몇 살인데?
어, 저보다 한 살 어려요. 아, 두 살, 두 살인가? 한두 살, 한두 살 어려요.
두 살 많아?
칠 번 형 동생 같이 중앙대인가? 거기.
맞네, 프런트는 왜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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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탑에 싸줘야지.
음. 확산. 경진아 허리가 어때? 아직 안 좋아?
어제 어제 어제부터 아파.
아, 또 어제부터 아파?
어.
또 뛰면 우리 우리 팀 개박살 낼 거잖아.
<laughs> 뭘 개박살을 내.
오늘은 그 선, 선출센터 없다. <laughs> 우리 오늘은 허수아비 없다. 아니,
십사 초 십사 초.
성미야 빨리 뛰어.
아,
성미야 전력 전력 전력.
형 좋은 소식 없어요?
무슨 소리?
아니 뭐 리, 리, 리창근 뭐 주니어 이 세라던가
이 점이래.
아직 없어.
아직 없어요?
주고 주고.
아, 다 긁히네.
내가 그때 말했잖아. 승현이 크면 얘가 수비가 편해져. 많이 안 움직여도 돼서.
천천히 해야 돼.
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.
샤.
Good.
어, 어, 까비.
잘 섰어, 잘 섰어, 잘 섰어. 안 보였어, 안 보였어.
돌아, 성빈아. 움직여. 다시 올라와.
아이고.
아이고. <laughs> 승기 형 오늘.
여기까지 했다고?
어, 계약 상태 있어. 계약까지 했어.
키가 몇인가요?
백팔십삼인가?
아, 그렇구나.
어, 꽤 커. 이제 나도 슬슬 은퇴해야지. 학원이 잡사 가야지.
아, 거기가 은퇴팀이야?
아, 마,
어.
<laughs> 뭐 사, 사우디.
아, 이제 아니 이제 얘기도 안 해요. 뭐 언제까지 뭐 이렇게 각만 보고 있어가지고
아.
아니 내가 근데 말했잖아.
아주 그냥.
나도 진우 형한테 소고기를 몇 번 얻어먹었는데 그냥 그렇게 마, 마음대로 나가고 싶다가 나갈 수가 없다니까.
주고 가지.
아이고 샤.
그게 안 돼.
그래서 맘 놓고 나와도 될 것 같긴 해.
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어차피 내가 봤을 때 잡사가 더 먼저 망할 것 같아. <laughs> 영수 형 지금 하나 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이제 농구 진짜 뭐 누가 뭐가 뭐가 있어.
그러니까 나도 하나 더 하시는지 몰랐는데 <laughs> 너무 바빠.
그 내가 말했잖아. 그래서 너한테 영수 형 더 바쁠 거라고 내가.
저 사람 슛 올리는 게 되게 위에서 올리네.
아니, 아무도 아무도 안 막나.
근데 사, 저 쌍조형 슛이 좋아졌네.
아, 요즘에 형 몸 졸라 만들고 있어.
그러니까 밸런스랑 이렇게 처음에 다치고 나서 좀.
상조 형. 어 완전 초창이었는데 너, 너네 팀 갔었을 때는 그래서 내가 상조 형한테 맨날 그랬거든.
그러니까 술 치면서.
형, 형이 농구 할 거면
아이고, 성환이 형 비었었는데. <clears throat> 사 초, 사 초! 사 초!
형 그렇게 하면 농구 절대 절대 같이 못한다 그랬거든. 그래서 형 헬스랑 심지어 농구 거기서 일하잖아. 그러니까 좋지 형 입장에서.
아이고 지금 좋네.
아 원래 상조 형 고등학교 선생님이었대. 체육교수.
아,
음 근데 농구 때문에 그만두신 거래.
어휴.
어, 농구 때문에 그만두신 거래.
왜?
농구가 더 못해.
하고인데 조금 하면서 농구하는 거니?
한준혁처럼 안 되는 거야. 형은 농구가 더 좋아야 돼. 걔만큼은 아니야 확실히. 체육교사 졸라 좋은데 진짜. 그냥 공만 주고 애들한테.
승기야 지금 슬슬 짜증나. <laughs>
영수 형이 경인고등학교 일 회 학생 아닌가? 그치? 형이 이, 이 회죠?
음, 삼 회.
삼 회예요? 아, 여기 경인고 한증인들이 있었네.
우리 학년 때 농구 개망한 거 아니니? 그치?
그게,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때 나를 안 써서 그래 니네가.
지금 농구하는 너랑 나밖에 없잖아.
아,
이 새끼들 인맥 농구했어 십새끼들.
아니 그때 니네 아니 니네가 근데 니네가 기량 미달이었잖아.
기량 미달이 아니라 그
다 정치였 정치였어?
오진우랑 씨발 맨날 히프 이상한 거 하고 있으니까
아 오진우만 했지 씨발.
삼, 이, 일.
그러니까 무릎병신 된 거야.
그러니까 학교 대항전 할 때.